문어가 깨어났고 아침은 모닝빵이랑 딸기잼. 이게 핑크 맞습니다. 딸기잼으로 봐주세요. 그냥. 잠깐만요. 바르고 올게요. 다 발랐고요. 이제 잘 닫아서 문어하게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 맛있다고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더 집중해서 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죄송합니다. 먹었고, 잘 먹네. 냠냠스. 한 입에 크게 먹는다는데요, 얘가. 먹을 수 있나? 먹어봐. 다 먹었네요. 그러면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빠빵. 아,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응?